네, 강진 엘에스입니다. 다기능 팔걸이 기능 중에서요, 작업 설정 버튼에 보시면 어, 회전 상승, 후진 상승 기능이 있습니다. 로타리를 올리면 회전 상승과 후진 상승이 있는데요. 이건 원래 있던 기능이고, 자, 그 위에, 그 위에 회전 후진에 화살표가 있는 게 있습니다. 계기판 있고 그 다음에 화살표가 있어요. 이게는 어떤 기능이냐 하면, 자, 회전 후진 상승을 켜시면, 켜고 이렇게 딱 켜잖아요. 하나씩 따로 할 수 있고 두 개를 동시에 할 수 있고요. 켜고 회전 후진의 알피엠, 이게 계기판 알피엠을 떨어뜨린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를 활성화를 시키면, 자, 활성화시키고 되면 계기판에 작업기 상승 기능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상승하면서, 자, 회전 후진 버튼을 꺼버리면, 회전 상승 후진을 꺼버리면 이렇게 불이 꺼지고요. 켜면 이렇게 따로 됩니다. 이렇게 켜지니까, 그리고 이게 알피엠은 두 개 버튼, 알피엠 감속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꺼지고 켜지고가 됩니다. 그러면 켜놓은 상태에서요. 자, 켜놓은 상태에서 로타리 작업을 하잖아요. 로타리 작업을 합니다. 로타리 작업을 한 상태에서 손 알피엠을 당깁니다. 손 알피엠을 당겨 놓고, 자, 작업을 하시면서 코너에서 회전을 하잖아요. 회전을 하면 핸들을 돌립니다. 핸들을. 그러면 로타리가 자동으로 상승을 하면서 알피엠이 떨어집니다. 만지지도 않았는데 알피엠이 자동으로 구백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핸들을 반드시 하시고 로타리를 내립니다. 로타리 내리면 로타리가 내려가면서 알피엠이 또 이렇게 올라갑니다. 로타리가 내려가면 알피엠이 이렇게 다시 올라갑니다. 자, 핸들을 회전을 하면 로타리가 올라가면서 올라오죠. 그러면서 알피엠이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핸들 반드시 하고 로타리 내리고 알피엠 올라갔죠. 후진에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후진에 후진 기어를 넣어보겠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진되면서 로타리가 올라오면서 알피엠이 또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로타리가 올라가면 자동으로 상승되면 알피엠이 자동으로 떨어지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로타리를 후진 기어를 아까 넣었었잖아요. 전진 기어 넣고 로타리를 다시 내리면 알피엠이 자동으로 상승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건들지 않습니다. 건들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손 알피엠에서만 작동합니다. 손 알피엠. 발 알피엠은 안 되고 손 알피엠으로만 됩니다.
혹시라도 이게 자, 작업기 상승에 불이 들어와서 활성화가 됐잖아요. 그러면 로타리가 올라가 있는데, 로타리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악셀이 이게 작동이 안 됩니다. 감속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그리고 발은 됩니다. 발은 되니까 손은 악셀이 작동이 안 됩니다. 이게 활성화되어 있으면 로타리가 내려가야만이, 로타리가 아래로 내려가야만이 손 악셀이 먹습니다. 오늘은 작업기 상승을 하면 알피엠이 자동 감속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